여러분 안녕하세요. 재미있고 유익한 고전 단편소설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제목은 늑생소렴이라고 해요. 산 사람에게 억지로 시체에게 입히는 수의를 입혔다는 뜻입니다. 내용은 거렁뱅이가 부자 친구들의 모임에 껴서 어울리다가 겪게 된 에피소드예요. 가난뱅이 친구가 어떻게 부자 친구들 속에서 살아남게 되었는지 재미있게 들어보세요. 화면에 내용과 관련된 한자와 한문이 나가고 있으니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내용과 함께 익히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옛날 옛날에 지금의 서울 청계천에 있는 광교 다음에 있었던 장교라는 다리 부근에 서민 부자들이 많이 모여 살았다고 합니다. 그 부자들 중에는 장교지회라는 모임을 만들어서 늘상 잔치를 베풀며 노는 무리가 있었는데요. 부자들의 모임이니만큼 가객과 기생은 물론이고 술이며 안주 등 기름진 음식이 떨어질 날이 없었답니다. 그런데 그 아홉 명의 부자들의 모임에 집안도 가난하고 일정한 직업도 없는 한 가난뱅이가 그저 친구가 좋아서 아침에 눈만 뜨면 부지런히 세수를 하고 머리를 빗고는 곧장 이 장교로 달려가곤 하였답니다. 그런 날마다 부자 친구들이 모여노는 자리에 눈치도 없이 끼어들어서는 그들의 음식을 축내며 좋아라 하니 친구들 모두 이 불청객 친구를 무시하며 매냥 틈만 나면 조롱하곤 했답니다. 그럼에도 이 가난뱅이 친구는 전혀 개의치 않고 기꺼이 그 놀림을 참아내니 어느덧 부자 친구들은 그를 놀리는 것이 다반사가 되어버렸죠. 해서 간혹 이 가난뱅이 친구가 일이라도 생겨 나타나지 않으면 오히려 더 간절하게 그를 기다리곤 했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비조차 부슬부슬 내리니 여러 친구들은 시간이 되어도 집에 갈 생각을 안 하고 이 가난뱅이 친구를 상대로 한담을 주고받고 있었습니다. 한 친구가 말하길, 자네는 집안이 넉넉지 않아 걱정이 많겠군. 이제 나이도 장차 오십 줄이 넘었으니 죽을 날도 멀지 않았잖아. 우리가 지금 이렇게 서로 좋게 지내니 의리를 생각해서 말인데, 자네가 죽었다는 부음을 들으면 이 중에 누구라고 당장 달려가서 문상을 하지 않겠는가? 때에 맞춰 장례 치르는 경비를 조달하지 않겠는가 말일세. 그런데 하필 그때 누구 집에 우환이라도 들거나 어떤 연고가 생길지는 미리 알 수 없는 일이지 않은가? 가령 자부가 아이를 낳는다든가 혹은 손자애들이 홍역을 치르기라도 한다면 분명히 사람들이 많이 꺼려할 것이니 우리라고 어떻게 부득불 달려가서 자네의 시신을 어루만지며 슬퍼할 수 있겠는가? 그러니 우리들이 지금 이렇게 모여 있을 때 아예 여기서 자네와 약조하는 것이 좋을 것 같네 그려. 그러니까 만약 자네가 죽는다면 아무개는 장례가 시작되는 날부터 끝나는 날까지 소용되는 모든 물건을 대고, 또 아무개는 자네 시신을 입관할 때 필요한 물건을 맡고, 또 아무개는 자네의 시체를 묻고 묘를 만드는 산역의 경비를 부담한다든가, 이렇게 하는 일들을 미리 정해놓자는 말일세. 이러한 일을 미리 약정해서 글로 써놓았다가 이후에 자네가 죽으면 바로 집행할 수 있도록 하자는 말일세. 헌데 이런 일들이야 보통 사람 하는 대로 하면 될 것 같은데, 다만 한 가지 미리 알아야 하는 것이 자네를 입관할 관의 치수란 말일세. 그 치수를 미리 겨냥해야 하는데 어쩌지? 어쩌지? 합니다. 가난뱅이가 그 말을 듣고는 고개를 좌우하며, 글쎄, 비록 나중 일이긴 하지만 어쨌거나 자네들 뜻이 그러하니 그저 감사할 따름일세. 고맙네, 고마워 합니다. 그러자 또 한 친구가 나서서 말하길, 대개 상갓집에 관 만드는 널감은 단 몇 치 차이로도 값이 현격하게 다르더군. 지금 만약 치수를 재지 않고 그냥 긴 널판을 마련한다면 공연히 값을 비싸게 치르게 될 거고, 그렇다고 또 만약 값이 덜한 짧은 널을 준비해 놓았다가 뜻밖의 송장이 길면 그땐 또 어떡하겠나? 낭패가 아니겠나? 그러니 지금 당장이라도 가짜로 염을 해서 관치수를 재두는 것이 좋지 않을까?
합니다. 그러자 모두들 그도 그렇겠구먼 하고 이구동성으로 맞장구를 치더니 마치도 기다리기라도 했다는 듯 갑자기 그 아홉 명의 친구들이 달려들어서는 그를 붙잡아서 억지로 눕혀놓으니 어쩔 수 없이 이 가난뱅이 친구도 짐짓 그들이 하자는 대로 몸을 맡겼습니다. 그들 부자 친구들은 모두 신바람이 나서 수건과 끈 같은 것을 마루에다 늘어놓고 혼이불을 편 뒤 가난뱅이 친구를 들어다가 그 위에 눕히고 빙 둘러서서는 밑에서부터 위에까지 염을 하는데 어찌나 단단히 묶는지 그는 숨이 막혀 죽을 지경이었습니다. 그러나 부자 친구들은 그의 사정과는 아랑곳없이 저마다 웃음을 참느라 입을 가리고 지들끼리 손가락질을 하며 깔깔대느라 진작에 숨막혀 답답해하는 가난뱅이 친구를 풀어주지 않았답니다. 가난뱅이 친구는 숨을 쉴 수도 없었지만 말도 할 수 없었죠. 결국 그는 졸도하고 말았습니다. 부자 친구들은 그렇게 서로 노닥거리다가 문득 가난뱅이 친구가 아무 말도 없고 어떤 움직임도 없는 것이 의아해서 그제서야 달려들어 염을 풀고 들여다보니 그는 이미 죽은 것 같았어요. 순간 거기 모여있는 아홉 사람들 모두 크게 놀라며 서로의 얼굴을 쳐다볼 뿐이었죠. 어이없는 장난에 사람이 죽은 것 같습니다. 아이고, 이게 웬일인가? 여보게, 정신을 차려보게. 눈을 좀 떠보라고. 아이고, 이를 어찌하면 좋을꼬. 그들은 너나 없이 가난뱅이 친구의 이름을 부르며 그의 수족을 주무르기도 하고 또 입에다 약물을 떠 넣어도 봅니다만 이 친구는 전혀 미동도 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상황이 급박하게 돌아가자 이 부자 친구들은 급기야 서로 발뺌하며 한마디씩 보태는데, 내 이럴 줄 알았지. 아무개가 목을 매는 것이 좀 지나친 것 같더라고. 그렇지. 애초에 아무개의 반론이 좀 개의했지. 라며 서로 책임 전가하기에 바빴습니다. 얼마 후 시간이 좀 지나자 어느덧 가난뱅이 친구는 정신이 조금 돌아왔지만 그들이 하는 양을 좀 지켜보자 싶어서 죽은 척하며 꼼짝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여러 집 하인들이 각자 저희 주인집에 돌아가 알리게 되었고, 아홉 집의 부녀자들 또한 모두 경악을 금치 못하며 뻔질나게 사람을 보내 동정을 살펴오게 하였지요. 그때 한 친구의 말이, 이 친구에게 노모와 처자가 있다오. 불갑을 부음을 알려야 하지 않겠소? 하네요. 그러자 죽은 척하던 이 가난뱅이 친구가 화들짝 놀랬겠죠. 겉으로는 여전히 죽은 척하고 있지만 내심 늙으신 모친이 놀라서 통곡하실 것을 생각하니 상황이 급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대로 계속 죽은 척하며 친구들을 놀려줄 수는 없게 되었어요. 급히 꾀를 내야 했습니다. 해서 그는 드디어 시치미를 뚝 떼고 크게 숨을 몰아쉬며 하품을 하고는 기지개를 쭉 핍니다. 가난뱅이 친구가 비로소 살아나는 기미를 보이자 아홉 명의 친구들은 일제히 환호성을 치며 달려들어 그의 손을 잡고는 자네 이제 좀 정신이 드는가? 나를 알아보겠는가? 아이고, 큰일 날 뻔하였네 그려. 또 혹자는 아까는 잠을 잤었던 겐가? 도대체 어찌 된 것인가? 라며 제각기 한마디씩 위로를 하는데 온 방에 저마다 이제 살았구나 하는 희색이 가득했습니다. 가난뱅이 친구는 천연덕스럽게 살아와서 다행이라는 표정을 지으며 아홉 명의 친구들을 하나씩 하나씩 둘러보더니 갑자기 서름에 복받친 듯 목을 놓아 통곡을 합니다. 그러자 그들 친구들도 덩달아 울음을 터뜨렸겠지요. 그렇게 서로 손을 맞잡고 한참 울음을 울더니 가난뱅이 친구가 드디어 입을 엽니다. 내가 죽어보니 말일세, 나 같은 구차한 인생이 그나마 이제껏 연명해온 것은 모두 자네들 은덕이었더구먼. 아, 나도 사람인데 자네들이 매번 번갈아가며 수고해주는 것을 내가 왜 모르겠는가. 언제라도 결초보은해야겠다는 마음은 항상 가지고 있었지. 그런데 은혜를 갚기는커녕 되려 오늘같이 이렇게 자네들에게 재앙을 끼치고 있으니 그냥 아예 이 자리에서 꼴깍 죽는 것만 못하네 그려. 아이고 미안하이 미안해 하며 기가 막히도록 오열하며 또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그러자 친구들이 또 다투어가며 아이고 이게 무슨 말인가? 아닐세 아니야. 우리가 장난이 좀 심했네 그려. 우리가 미안하이. 이렇게 살아나서 정말 다행이네. 정말 다행이야. 고맙구만 고마워. 하며 그들은 다시 술이며 차를 떠서 그의 입에 넣어주며 가난뱅이 친구가 정신을 수습하게 하였습니다. 그러자 가난뱅이 친구는 또 눈물 콧물을 훌쩍거리며 내가 말일세 이제껏 살면서 지옥의 일을 내 믿어본 적이 없었다네. 아 그런데 아까 순식간에 염라국에 들어가 보니 내가 그동안 잘못 알고 있었더구먼. 아 글쎄 저승문 입구부터 도깨비인 기두와 사람을 괴롭히는 나찰들이 좌우로 쫙 줄을 서서 늘어져 있고 새갈퀴와 끓는 솥이 뜰에 쫙 벌려 있는데 아이고 끔찍하더구먼. 그리고 죄수들이 도망가지 못하도록 발목에 채우는 착고며 수갑 등등 그 형구들이 지금 의금부나 형조에서 쓰는 것과 다르지 않더라고. 아 글쎄 똑같더라니까. 집사같이 생긴 자도 있고 나졸같이 생긴 자도 있더란 말일세. 내가 어리둥절하여 주위를 둘러보고 있는데 조금 있더니 갑자기 높은 전각 안에서 아주 호화로운 일산을 받고 있는 임금님 같은 분이 탑 위에 떡 앉아서는 나를 불러들이더라고. 그러더니만 너는 무슨 제목으로 들어왔는고 하지 않겠나? 내가 감히 우러러보면서 잡혀온 죄인이 그 까닭을 어찌 알겠습니까요? 하고 아뢰었더니 옆에서 노란 수건을 차고 있던 야차가 나와서는 소인들이 다른 일로 출장을 나갔는데 마침 저승 들어가는 입구인 기문관 앞에서 배회하는 자가 있기에 이리로 데리고 왔을 뿐 이자가 무슨 죄로 이곳에 왔는지는 모르옵나이다 하고 대신 고하더라고. 그러자 또 이때 또 전각 위에 있던 한 분이 불쑥 나와서 아뢰는데 아마도 그분이 재판관인 듯 하더라고. 그는 마치 모든 것을 다 알고 있다는 듯이 요즘 부자 백성들이 교만하고 오만함이 갈수록 심하여 살리고 죽이는 걸 저희들 마음대로 하옵나이다. 아무개 아무개 아홉 사람이 강제로 이 사람을 묶어 죽음에 이르도록 하였사옵니다.
이 말을 들은 염라대왕이 크게 진노하며 귀신졸개들 스물일곱 명을 따로 뽑아서 명하기를 그 아홉 명을 풍도 지옥의 여솔옥으로 잡아들여서 새 수갑과 돌착고를 채운 뒤 철옹성 장군으로 하여금 삼남은 지옥에 끌고 들어가 자세히 아뢰도록 하라 면서 누누이 당부하시더라고. 그러니 어찌하겠는가. 내가 통곡을 하며 애걸복걸했지. 염라대왕님, 염라대왕님, 저 아홉 사람은 본디 인간 세상에서 마음씨 착하고 자비로운 사람들입지요. 소인은 지금까지 바로 저 아홉 사람들이 주는 의복과 음식으로 살아왔습니다요. 이번에 일이 이렇게 된 것은 그저 우연히 서로 장난을 하다 소인의 숨이 저절로 막힌 것이 없죠. 저는 그들에게 피살된 것이 아니옵니다요. 엎드려 바라옵건대 관대히 처분해 주시옵소서 라며 마구 사정을 했다네. 그랬더니 염라대왕이 좌우 신하들을 돌아보시고는 저 아홉 놈이 만약에 평상시에도 가난뱅이 친구나 어려운 처지의 친지들에게 못된 짓을 일삼고 그들에게 단 한 번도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은혜를 베풀지 않았다면 저자가 저렇게 말하지는 않을 것이로다. 그러니 잠깐 그자들을 잡아들이지 말고 저자의 말이 맞는지 두고 보겠노라 하시니 염라대왕의 좌우 신하들이 아뢰기를 감히 말씀드리옵건대 저 아홉 놈들로 하여금 자기들 재산을 똑같이 나누어서 이자에게 주도록 한다면 어떻게 싸웁니까? 아마도 그들이 지은 죄의 만분의 일이라도 속죄가 되지 않을런지요 하더라고. 그러자 염라대왕이 음 그리하거라. 그렇다면 잠깐 역사나 차 등의 부서에 명령하여 그 아홉 놈들을 불러들이지 말라 하고 며칠 후에 이자를 저승에서 내보내도록 하라 하시더라고. 아, 그러더니 그때 바로 내 옆에 있던 집사가 갑자기 내 등을 휙 떠밀어서 나를 공중으로 떨어뜨리지 않겠는가? 난 아스라이 바람을 타고 표표히 가볍게 날아 여기로 돌아왔다네.
순간 눈을 딱 떠보니 자네들이 내 곁에서 나를 지켜보고 있더구먼. 참으로 반갑기도 하고 서럽기도 했다네. 나의 죽음이 기이한 일이긴 하네만 내가 무슨 면목으로 또 자네들을 대하겠는가 하고 눈물을 줄줄 흘리며 말을 잇지 못하였습니다. 이러는 동안에 아홉 집 하인들은 득달같이 저희 주인집에 이 사실을 알리니 여러 집 부녀자들도 죽었던 사람이 다시 살아났다며 모두 놀라 기절할 지경이었지요. 한편 이 부자 아홉 사람들은 당시에 상품 유통이 활발하였던 틈을 타서 졸지에 부를 축적한 신흥 서민 부자층이었어요. 해서 본래 무식하고 안목이 미천하여 사치와 향락을 일삼으며 사회적으로 빈부의 갈등을 초래하였다고 합니다. 게다가 그들의 부녀자들도 무당을 불러 푸닥거리를 하거나 판수에게 독경을 청하는 등 무단으로 재물을 축내어 파산지경에 이르는 일이 허다했다고 하네요. 그러니 그 아홉 명의 친구들 중 누구도 이 가난뱅이 친구가 말하는 그 지옥에 관한 간곡한 이야기에 마음이 흔들리지 않을 사람은 없었겠지요. 그들은 서로들 서둘러가며 삼백 냥 혹은 사백 냥을 돈 푸대에 담아 보내니 며칠도 안 가서 가난뱅이 집들에는 삼천 냥의 돈이 쌓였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이 가난뱅이 친구는 단지 여덟 사람 집에서 보낸 돈만 받고 그중 한 사람이 보내온 돈은 도로 되돌려 보냈다고 합니다. 돈을 되돌려 받은 그 친구는 매우 의아하게 생각했겠지요. 며칠 후 이 가난뱅이 친구는 살림을 정리하고 장교의 모임 자리에 참석하여 한 명 한 명 각별히 고별을 한 다음 그들에게 받은 돈으로 시골로 이사를 가서는 다시는 그들과 상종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밖에서 듣자 하니 그 부자들은 그 일 이후에도 여전히 사치스러웠고 조금도 남에게 적선을 베푸는 일이 없었으며 무당이나 판수에게 빠져서 도무지 재물을 절약하거나 아끼는 법이 없었답니다.
재물이 생겨나는 곳이 없는데도 돈을 물쓰듯 하니 어찌 오래도록 부를 유지할 수 있었겠는지요. 그들 대부분은 삼 년에서 오 년 사이로 그 고래강실 같은 기와집을 팔아 초가집으로 바꾸고 옷은 몸을 가리지 못하였으며 음식은 배를 채우지 못할 지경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지난날 좀이 좀 슬었다고 내버린 비단옷과 맛이 좀 쓰다고 버린 간장인들 지금 어디서 다시 얻을 수 있었겠습니까? 이후 가난으로 인하여 그 아홉 명의 친구들은 각각 흩어져서 다시는 모일 수 없게 되었고, 간혹 길가에서 서로 만나게 되어도 부끄러워하며 얼굴을 가리고 피해갔다고 합니다. 그중 한 친구는 다른 친구들보다 먼저 파산하여 그로 인해 부부가 모두 죽는 바람에 후손조차 없었는데, 이 집이 바로 지난번에 이 가난뱅이 친구가 돈을 받지 않고 돌려보냈던 그 집이었습니다. 아마도 이 가난뱅이 친구가 애초에 이 집의 돈을 받지 않았던 것은 분명 그 친구가 단명할 것이므로 이후에 돈을 갚고 싶어도 갚을 수 없을 것임을 미리 알고 그리했던 것이 아닌가 짐작해 봅니다. 어쨌든 가난뱅이 친구는 그들 여덟 명의 부자 친구들이 출연하여 준 돈을 종잣돈으로 삼아서 많은 돈을 벌었다고 해요. 그리고 헤어진 지 십 년 만에 많은 금, 은을 싣고 서울로 와서 동네방네 수소문하여 흩어진 여덟 친구들을 찾아내어 당연히 옛날에 받았던 본전은 다 갚고 거기에 그 본전의 배를 얹어주고 돌아갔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어떠신가요? 재미있으셨나요? 아홉 명의 부자들이 한 명의 가난한 친구를 골려먹다가 도리어 그 가난뱅이 친구에게 놀림을 당하고 또 많은 돈까지 바치게 된 것이며, 또 그 부자들 속에서 지혜롭게 꾀를 내어 상황을 모면한 주인공 가난뱅이의 재치가 흥미롭습니다. 작가는 고대 강실에서 배불리 먹고 따뜻한 옷을 입으며 호사스럽게 사는 자들이 제멋대로 웃고 떠드는 사이에 가짜 시체가 이러한 신통한 꾀를 낼 줄 어찌 생각이나 했겠느냐고 합니다.
호랑이에게 물려가도 정신만 차리면 된다는 속담이 생각나지요. 우리 모두 이 이야기의 주인공처럼 항상 위기를 기회로 돌리는 지혜를 발휘해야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조선 정조 때 천팔백십이 년 정한종이 편찬한 한문 야담집 어수신화에서 발췌하였습니다. 다시 또 재미있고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